안녕하십니까, 코인배배입니다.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싶은 얘기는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제 질문을 해주셨어요. 이걸 또 하면 안 되겠지만 아무튼 그분이 되게 건설적인 질문을 해주셨거든요. 제가 이제 클레이튼을 워낙에 좋게 보니까 왜 좋게 보느냐, 그런 이유를 정확하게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좋다라고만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거기에 대한 좀 구체적인 제 생각을 좀 확연하게 보여드릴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이게 좀 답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내용을 구성하게 됐거든요. 자, 저는 일단은 우리나라는 중국을 좀 많이 따라하고 있다라고 보거든요. 중국에 대해서. 그리고 여러 선진국을 많이 차용을 해요. 우리나라는 좋은 부분을 많이 차용을 하거든요. 그 장사적인 면에서. 그래서 일단 저는 중국의 이 위챗과 우리 카카오톡의 그런 약간 닮은 점, 그리고 또 라인과도 또 닮은 점, 이런 거를 좀 집어보고 싶거든요. 일단 위챗의 사용자는 12억 명 정도예요. 중국의 인구의 99%가 써요. 중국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위챗을 씁니다. 그리고 위챗에는 위챗페이가 있고 알리페이가 있어요. 근데 이거 두 개는 우리나라의 이제 카카오페이랑 똑같은 위치라고 보면 되거든요. 근데 왜 두 개냐? 중국이 이제 사용자 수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위챗에 대해서 그렇다 보니까 이 파일을 나눠 가져도 우리나라보다 시장이 커요. 우리나라보다. 그래서 이렇게 나눠 가질 수가 있고 또 이제 두 개가 공존할 수가 있더라, 이런 얘기거든요. 근데 이제 서로 밀어내려고 하겠죠. 밀어내려고 할지 같이 통합을 하려고 할지 그것까지는 이제 제가 거기까지는 알 수 없는데 일단 이렇게 구도가 형성이 돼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보시면 여기 제가 Ant Shares라고 놔둬놨거든요. 이게 옛날에 네오코인의 이름이에요. Ant Shares. 근데 이게 rebranding 되면서 네오로 바뀌었거든요. 근데 잘 보시면은 Ant Financial이라는 그룹이 있는 거 아시죠? 중국에. 그거랑 이게 연관이 있지 않느냐라는 사람들의 의문이 있었거든요. 야, 그러면은 Ant Financial을 통해서 여기 이 payment 시스템 안에 Ant Shares가 들어가겠구나 싶어서 투자를 많이 했었던 사람이 있었어요. 많았고요. 근데 이제 이게 rebranding 되면서 선이 끊겼나? 아니면은 애초에 선이 없었나? 여기서 만든 게 아닌가? 하는데 추측만 가득할 뿐 이게 뭔가 좀 확연하게 드러나는 정보는 없어요.
뭐 대신에 이제 네오코인이 뭐 바라는 미래가 우리는 중국의 이더리움이다라는 그런 말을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걸 좀 믿어보기도 하고 뭔가 좀 기술력 지표도 괜찮은 것 같고 뭐 그렇게 된 거거든요. 그리고 온톨로지나 비체인이 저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중국의 이 smart contract 코인을 구성하는 삼각 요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뭐 이렇게까지 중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왜 여기서 이제 짤막하게 끝내느냐면요. 중국에 대해서는 전 다 알 수가 없어요. 제가 중국인도 아니고 뭐 중국 당원도 아니고 뭐 중국의 코인 개발자도 아니고 뭐 정확한 그 내부 사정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퍼즐만 맞춰질 수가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리거든요. 뭐 더 찾아보면은 저보다 훨씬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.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일단 보려고 하는 거고요. 왜냐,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한국의 카카오톡이 카카오가 만든 클레이튼이에요. 뭐 전 그렇다고 해도 뭐 네오에도 조금은 넣었거든요. 네오에는 예, 다 말씀을 드릴게요. 80만원 정도를 넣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시드 중에서는 이게 한 6% 정도였나? 뭐 그렇거든요. 6.8%인가? 그렇고 그 온톨로지에는 40만원 정도를 넣었어요. 그러니까 기대값이 이제 거의 반틈이어서 그렇거든요. 근데 둘 다 거의 한 40% 이상 물렸어요. 제가 아시겠죠? 전 이제 구매를 할 때 그 가격대를 추천할 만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냥 정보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긴 해도, 그래서 어떤 코인이 미래 유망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건 나눌 수 있어도 그걸 사는 데 있어서 가격을 제가 측정을 막 차트를 봐주면서 해드리고 이럴 수는 없다는 거죠. 뭐 지금 이때까지는. 그래서 한국은 이제 카카오톡을 통해서 클레이튼이 카카오페이랑 함께 유통이 될 것이다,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. 저는 payment 시스템 안에서 굴러가게 하는 게 이제 세금을 더 잘 뽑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될 것이다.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 한마디만 좀 더 할 수 있다면은, 한국의 카카오뱅크는 결국에는 이것도 거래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시간이 흐르면. 지금은 이제 카카오뱅크 인터넷 뱅킹으로만 남아있지만 이것도 이제 계속 살아남으려면은 결국 가상자산 거래소가 돼야지 살아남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런 이제 계산을 벌써 하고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카카오뱅크가 가지는 인터넷 뱅킹 안에서의 그런 위상이 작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런 인터넷 뱅크들이 변화하는 그 주축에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일본 라인 사용자가 약 1억 3천만 명 이러는데 제가 또 찾아보니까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8천만 명이다 이렇게 또 나와 있더라고요. 최근 자료에. 그럼 줄어든 거냐 봤을 때 줄어든 건지 아니면은 다른 뭔가 다른 메신저를 사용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일본 전체에서 라인은 무시할 수 없는 메신저예요. 왜냐면 그런 거가 있거든요. 일본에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런 헌팅 문화 같은 거 있잖아요. 일본 자체에. 일본의 그런 헌팅 문화에서 남자가 여자에게 이제 번호를 물을 때 그냥 식상하게 번호를 묻는 게 아니라 너 혹시 라인 아이디 뭐야? 이런 식으로 이제 번호를 딴다는 거죠. 그런 기조가 좀 이제 풍조가 있었어요. 근데 그만큼이나 라인의 그런 위상이 또 있다는 거죠. 일본 안에서. 국민 메신저. 그리고 그 안에 라인페이, 그리고 그를 통해서 유통이 될 거라고 예측하는 링크코인. 이런 순리로 전 가게 될 거라고 예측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 세 개를 왜 놔둬놨냐? 결국에는 그 국가를 완전 독점하고 있는 이런 메신저들 있죠. 이런 메신저들이 저는 이제 그냥 그렇게 독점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안 들거든요. 어떤 이렇게까지 어떤 시장을 공략하고 완전히 과독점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올라가려면 항상 그런 정부라든지 어떤 기득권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저는 음모론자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세력이 만드는 이런 가상자산 시장에서 스마트 컨트랙은 그만큼의 위치를 또 공고히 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 나라에서. 근데 지금은 각각의 나라에서 가상자산에 대하는 그 태도가 아직 수면 위로 막 올라오는 단계는 아니에요. 대신에 진짜 그 물 밑에 바로 밑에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 고개를 쳐들기 바로 직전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지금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하려고 하는 거고요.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코린이에요. 코린이고 여러분한테 차트를 분석해드리고 이럴 수 없다는 거를 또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클레이튼에 지금 묶여 있어요. 지금 1786원의 평단가고 거기에 이제 300만 원이 들어갔고, 저희 어머니 통장에, 저희 어머니 빗썸 쪽에는 한 300만 원 정도? 300에서 400만 원 정도가 맞을 거예요. 300만 원 정도가 한 2,500 평단가에 묶여 있어요. 물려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뭐 그 이더리움 클래식에도 제가 물려 있고 좀 많이 물려 있어요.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포트폴리오를 아예 공개를 할게요. 궁금하시다고 하시면은. 자, 카카오페이 연간 거래액 70조 원. 결제부터 투자까지 엄청나게 큰 거죠. 연간 거래액이 70조면. 그래서 뭐 지난해 기준 사용자 수가 3천만 명을 넘어갔고 간편 결제와 송금을 합한 연간 거래액은 48조 원에 달했다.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카카오톡을 내세워 차별화된 접근성을 자랑하는 카카오페이. 이게 이제 나중에는 클레이튼이라고 소개가 될 거라고 전 확신을 하거든요. 저만인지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지 전 모르죠. 근데 이제 아무튼 QR코드 기반의 결제 서비스 또는 바코드 기반. 근데 이게 과연 이게 결제 서비스만 이용이 되느냐 했을 때 QR코드로 우리가 어디에 이동하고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를 이제 코로나 시국에 이제 알게 됐잖아요. 아, 카카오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. 신기하다 하면서 편리해. 근데 나중에는 가상자산 결제를 아, 이 카카오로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면서 하게 된다니까요. 일반적인 사람들은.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카카오페이로 뭐 결제를 하고 멤버십 포인트를 적립하고 뭐 쭉쭉쭉 가는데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, 저는. 자, 그리고 뭐 네오코인에 대해서 한마디 입을 더 떼자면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는 중국 그 간편 결제 시스템, 모바일 결제 시스템의 시장 점유율이 2019년도에 거의 90 한 3에서 4%를 지금 차지하고 있는 거죠. 이게 알리페이와 위챗페이, 텐센트와 앤트그룹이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그 네오나 뭐 온톨로지, 뭐 비체인 이런 것들이 여기 안에 담겨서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그 움직인다고 했을 때 그 가상자산이 가지게 될 힘은 어떻게 될까요? 근데 여기서 맨 처음에 움직이게 될 거는 뭐 디지털 위안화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디지털 위안화가 뭐 돌고 돌고 돌다가 결국엔 어디로 갈까요? 블록체인 기술을 쓰는 그 디지털 위안화가 결국 그냥 그 종이 원화로 바뀌어지거나 아니면은 그 주식시장으로 가게 될까요? 뭐 현금화가 다 돼버릴까요? 이 디지털 화폐가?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이거든요.
자, 중국 현지 매체에 따르면 2019년 알리바바가 보유한 블록체인 특허가 2344개고 신천 특허가 1505개다. 뭐 알리바바가 블록체인 특허 순위에서 1위를 차지했다. 텐센트와 중국 평안이 그 뒤를 잇는다 하는데 2344개, 뭐 1296개, 뭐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. 근데 이게 여러분들은 한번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. 중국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렇게 중국에서 엄청나게 커다란 대기업들이 블록체인 기술에 왜 이렇게 투자를 하고 개발을 해가지고 만들까요? 그 찰리 브라운 형님도 말씀하셨죠. 쿠팡에 대해서 사람들이 적자를 조 단위로 보고 막 욕을 할 때 그 형님은 쿠팡이 결국에 일을 치를 거다라는 예측을 하신 걸 전 영상으로 봤거든요. 결국 또 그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잘한 거고 맞는 말을 하신 거잖아요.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릴 만한 게 이런 거란 거죠. 중국이 블록체인을 포기할 리가 없다. 결국에는 다시 꺼내 들고 결국에는 이 흐름을 중국이 주도를 또 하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 가상자산 시장에 중국 자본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이게 뭐 발전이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. 이 기술력과 이런 중국의 그 엄청난 자금력 이런 것들이 결국 가상자산 시장에 담기게 될 거거든요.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중국은 결국에는 우리가 아무리 얌체라고 말을 하고 욕을 해도 돈에는 적과 아군이 없다니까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자, 네이버 라인링크 코인 소개 및 시세 전망인데요. 뭐 이건 이제 남영주 개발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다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 좀 숨겨서 개발을 하는 것 같으시대요. 이 얘기를 들어보면 숨겨서 개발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플랫폼 안에서 자기가 어떻게 할지 생태계를 넓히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전망이 좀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을 짤막하게 하셨어요. 저도 동의를 하고요, 거기에. 네오코인에 대해서 말씀하실 땐 괜찮다고 하셨어요. 이거 네오코인 괜찮다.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좀 밑바탕이 될 수 있겠죠. 이런 코인을 뭐 투자를 하실 때. 그리고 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많아요. 저는 정보를 공유하고 싶은 거지 비난을 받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. 비판을 받고 제 이런 못난 부분을 고쳐보려고 하는 거지 비난을 받고 제가 머리 싸매고 막 고민하고 괴로워하는 걸 원해서 이걸 한 게 아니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비난을 하고 싶으신 분은 그냥 지금 나가주세요. 그리고 나가시고 다시는 안 오셨으면 좋겠고, 혹시라도 제가 얘가 말하는 게 그래도 좀 일리가 있고 뭔가 논리의 근거가 좀 있다 생각을 하시면은 저를 조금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힘이 안 나서 그래요. 뭔가 좀 괴롭기도 하고요. 이게 100명이 칭찬을 해주셔도 한 명의 그 검 같은 말이 사람을 되게 지치게 만들고 힘들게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실수를 당연히 했죠. 전 사람인데 실수를 안 할 수가 없고. 모르겠어요. 근데 그렇게 크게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, 여러분들이 이 코린이인 제가 이제 정보를 공유하는 거에 있어서 뭔가 좀 불편함을 느끼시고 별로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마무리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항상 행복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. 정말로 정말로 그렇게 바래요. 정말 이제 느낀 게, 아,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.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. 아, 이게 좀 마음이 쉽게 이렇게 막 다스려지는 게 아니구나 싶거든요. 삶이 그런가 봐요. 삶이. 이게 도전을 하고 뭔가를 내 인생에서 있어서 다른 길을 개척해 보려고 하면은 항상 벽이란 게 나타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지금에 와서는. 그리고 항상 실수를 하고 반성을 해서 고쳐가기도 하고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제가 그만뒀으면 좋겠다 싶으시면은 그런 말씀을 해주세요. 그만둬버릴까요? 모르겠네요, 진짜로. 근데 저도 한 고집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이 저를 미워하지만 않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. 네, 코인배배였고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